여러분, 40대부터 건강이 곧 삶의 질입니다. 열심히 걷고 뛰지만 매번 무릎이 시큰거리고 젊을 때처럼 살은 잘 안 빠지죠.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관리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우리의 인생 후반전을 위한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건강 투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은 여전히 걷기만 고집하시지만 최근 의학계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은 물론 뼈와 관절을 지키는 힘, 바로 근력에 답이 있습니다. 걷기보다 아령을 들어야 하는 이유 네 가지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이살과 전쟁에서 이기는 법입니다. 나이가 들면 가만히 있어도 에너지를 태우는 기초대사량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적게 먹어도 살이 찌는 거죠. 근육은 지방과 달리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태우는 에너지 소모 엔진과 같습니다. 근육 운동으로 이 에너지 엔진의 크기를 키우면 잠자는 시간에도 소모되는 에너지가 늘어나 살이 덜 찌는 몸의 시스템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장기적인 체중 관리의 핵심입니다. 둘째는 당뇨와 혈당 관리의 근본적인 해법입니다. 당뇨병은 세포가 인슐린을 무시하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생깁니다. 우리 몸의 가장 큰 혈당 저장고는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 운동은 이 근육세포를 깨워서 인슐린에 대한 민감도를 끌어올립니다. 단순히 혈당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스스로 혈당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실제로 근육 운동을 꾸준히 하면 공복 혈당뿐만이 아니라 당화 혈색소 수치까지 개선되었다는 보고가 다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안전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장합니다. 나이가 들면 낙상이 가장 위험한데 근력은 단순히 힘이 세지는 것이 아니라 균형 감각과 관절 주변의 안정성을 강화하여 넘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도 근력 운동으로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면 통증 없이 계단을 오르고 여행을 다닐 수 있게 됩니다. 이 근력 운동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자유를 지켜주는 최고의 보험입니다. 40세 이후에 우리의 건강은 근육의 양과 질에 달려 있습니다. 복잡한 기구는 필요 없습니다. 오늘부터 걷기 외에 근력 운동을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추가해보세요. 이 작은 투자가 당신의 건강하고 당당한 인생 후반전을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